아, 주관식 반대말이 뭐야?
객관식.
식관주.
객관식.
식관주.
아, 그냥 객관적, 주관적, 주관적.
주관식 반대로 식관주.
의식주. 의식주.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은 한식, 중식, 아, 객관식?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
그럼 난 해찬.
야야, 재미없어.
해찬이라 써야 되겠다.
안녕. 내 이름은 동혁이라고 해. DONGHYEOK. 오케이. 자.
아, 귀여웠어, 귀여웠어.
진짜 솔직히.
진짜 귀여웠어.
진짜 솔직히. 진짜 이해하기 어려웠어. <laughs> 진짜 뭔지.
아, 덥네. 캔디 또는 사탕으로 이행시 해주세요.
캔이에요.
캔디에 사탕이에요.
사탕이에요.
하나, 둘, 셋, 사.
사랑의 총 받아라.
하나, 둘, 셋, 탕.
탕, 탕, 탕.
해찬.
탕, 탕, 탕. 오케이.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은 해찬. 그리고 금돼지 햄.
와, 진짜 소름 끼쳐.
노을 시간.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 해찬이래. 아, 너무 좋아. 오케이.
그러니까 너가 금돼지 햄이라는 거야.
아니,
너가 금돼지 햄이야.
아, 너무 좋아. 하나, 둘, 셋, 사.
사랑의 총을 받아라.
하나, 둘, 셋, 탕.
탕.
탕, 탕, 탕. TMI.
해찬 귀여운 척해서 마음에 안 들었다.
나 귀엽거든?
아나.
캔.
켄지 누나와
디.
디지 형.
오,
나는 마음에 들었어.
나쁘지 않았다는데.
아, 줘봐. 캔디 줘봐.
캔.
캔디 뮤비 속 런쥔이 되게 귀엽네.
D.
어, 좋아. 어, 좋아.
와, 나 지금 해찬 두 번 썼어.
아이, 진짜 너 날 너무 좋아해.
나 미친 거 아니야? 지성이 빼먹었나 봐.
자, 나 했더니.
바이.
어?